자, 여러분 스튜디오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엄청 궁금해. 스튜디오 사진 본 적이 없구만. 이거다? 이건가? 이거. 지금 내가 방송하고 앉아있는 사진이야. 여기 여러분들 채팅창 보고 있는 게 이쪽이고, 여러분들 채팅창 이쪽으로 보고 있고, 게임 컴퓨터, 네, 방송 녹화 컴퓨터, 아프리카 다음 파키는 방송 컴퓨터, 캠, 키보드 3개, 마우스 3개, 그냥 아예 방이 스튜디오예요, 스튜디오. 예. 이쪽은 전부 이제 전부 막 스타크래프트, 막 케리건부터 테란, 마크, 저그, 마크, 히드라 뭐 이렇게 해서 벽지 싹 다 붙였고요. 반대쪽에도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뭐 제라툴이랑 울트라랑 아바투르랑 케리건 있고요. 자, 이 앞에 있는 프라모델은 전부 다 우리 스튜디오 사장님 거. 여기 있는 프라모델들, 이 위에 있는 프라모델 박스만 다 모아서 팔면 한 몇 천만 원, 아, 3천만 원 넘는다던데. 스튜디오 예쁘죠? 여러분들 이 방송 이 세팅 이게 아무나 소화할 수 있는 세팅 아닙니다. 지려요. MC마초. 그래서 마초 방송은 방송 녹화를 1080p FHD로 방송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가서 마초 방송을 보시면 화질이 씹질입니다. 여러분 그냥 질질 싸, 그냥 질질 싸, 질질 흘러내려 그냥. 예. 자, 일단 바로 경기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들리그 3세트 경기로 넘어가죠. 아, 그리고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 아직도 있는 것 같은데 스타크래프트 2 공짜 됐죠? 네, 무료, 부분 무료화 돼서 ladder 게임 하는 거 말고 일반 게임이랑 use map은 공짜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예, 공짜 됐어요. 공짜. 자, 바로 가시죠. 다이아 토스와 다이아 테란의 경기입니다. 어때? 스튜디오 괜찮아? 볼만해? 예쁘죠, 스튜디오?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종족 맞춰주시고요. 가겠습니다. 자, 마초방송 스타트 군단의 심장 미들 연승전입니다. 4세트 경기인가요 지금? 만발의 정원에서 명지대 제자 테란과 그에 맞서는 이블토스 전장으로 달려보시죠. 테프전 둘 다 다이아리거입니다. 자, 미들 연승전. 자, 고고싱.
빠라바라바라밤 바바바바바바바바바. 다음 팟에 카브레뮤님이 와 계시네. 왔는데 말을 하네. 어? 카브레뮤님 왔으면 뭐 내가 왔소 마초상 이러면서 어? 말을 걸어야지. 시겁제. 야, 나 여기 와 있는지도 몰랐어. 자, 지금 3세트인 것 같은데요. 그죠? 네, 스코어보드를 전판에 수정을 안 한 것 같습니다. 3연승? 맞나? 3연승인 것 같아. 자, 만발의 정원입니다. 맵 보이시는 7시 쪽에 초록색깔 친환경 테란이죠. 카호클랜 소속의 명지대제자 테란이 되겠고요. 자, 그에 맞서는 1시 쪽, 네, 노란색깔 토스입니다. 실드클랜의 이블토스. 아니, 검푸구님 옛날에 내가 한번 막 개지랄 한번 했다고 삐져 있는 거 아니죠, 아직? 예. 미안해요. 예. 그래도 고정팬이잖아, 고정팬. 고정팬은 매니저 줘도 되지, 그지? 아프리카에 매니저 보는 놈들이 지금 다 바람 피고 나갔어, 지금. 씹어먹을 놈들 그냥 확 그냥 조져불라 그냥, 어? 야, 아프리카에 지금 매니저 한 명도 없어, 지금. 아, 이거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거. 자, 일단 안쪽에, 네, 관문 올라가고요. 본진 안쪽 깊숙한 곳, 네, 은밀하고 깊숙한 그곳에, 네, 마르지 않는 샘이 나올 것 같은 그런 곳에 일단 관문이 올라갑니다. 이블토스. 자, 이러면서 지금 명지대제자 테란은, 네, 병영과 정제소가 추가가 되고요. 자, 이러면서 야야야 아프리카! 그 축구 얘기할 거면은 저 월드컵방 가서 해. 월드컵방 씹어먹을 거 왜 자꾸 그 축구 얘기하고 있어 지금? 어? 그 축구 뭐 볼 것도 없잖아 지금. 좆도 재미없는 거. 그나저나 우리 홍명보는 이제 어떻게 평생 국가대표 감독은 못하게 생겼어 이제. 좆됐죠. 네, 16강이 목표다 이랬는데 슈발 러시아랑 1대1하고, 야, 나는 진짜 알제리랑 4대 알제리한테 4골 먹힐 줄은 몰랐다. 예. 역시 대한민국 축구 기대할 게 못 됩니다. 그쵸? 연봉 7억씩 받는 그 대한민국의 그 스트라이커 축구 선수들 막 그런 잘 나간 놈들 죄다 그냥 해외에서 귀국시키고, 예, 국내에서 한 연봉 3천만 원씩 받으면서 축구하게 만들어야 돼. 씹어먹을 놈들이 배가 불러가지고 축구를 아주 존나 대충 하지 지금. 그쵸? 네, 월드컵 못 올라가도 지는 연봉 잘 받으니까 씹어먹을 놈들. 예? 게다가 또 기성용은 또 마누라가 한혜진이라 지가 처망해도 한혜진이 알아서 뭐 예능 뛰고 해가지고 돈 벌어올 거니까 아주 그냥 마음이 너 여유가 있지 씹어먹을 놈들 그냥 예병을 이렇게 축구를 그냥 아우, 진짜 답답해 뒤진 줄 알았는데 개새끼들 때문에 그냥 새벽 나야 뭐 축구 안 보고 잤습니다만 우리 직장의 과장님 축구 보고 주무셨어요. 억울해갖고 막 울분을 토했어 점심시간에 예병을. 야, 이 진짜.
아니 차라리 진짜 그냥 조기축구에 아저씨들 11명 각다가 국가대표로 내보내는 게 걔들보다 더 잘할 것 같아. 씹어먹을 거? 앵간히 못해야지 뭐 이씨. 무슨 야구야? 4점이나 주게? 축구로? 뭐 이제 88년도 88 올림픽. 에이, 씹어먹을 진짜. 자, 일단 네, 이러면서 지금 사신 한 마리 두 기네요. 네, 적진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아, 때마침 네, 우주관문을 발견했습니다 지금. 자, 우주관문 발견잼. 자, 순식간에 지금 수정탑 날라가요. 이거 뭐 예언자 구경도 못 해볼 것 같아 지금. 자, 사신 빼야죠. 사신 빼야죠. 사신 잡힌다. 사신 잡힌다. 와, 수정탑 깨면서 빠져나가는 사신잼. 자, 건설 로봇도 최대한 살아보고 싶었지만 구석탱이에서 터졌고요. 주님 곁으로. 자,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자, 일단 앞마당 쪽에 벙커 4개로 해병이 들어갔습니다. 이블토스 말렸어요. 우주관문 멈췄고, 이렇게 되면은 본진 쪽에서 테크 트리 올려야 된다는 얘기인데 지금 테란과의 그 인구수 격차가 벌써 나버릴 것 같은데요. 지금 앞마당 일단 빠르게 가져갑니다. 이블토스. 자, 사신 2마리 막아줘야 되는데요. 사신 2마리, 사신 2마리, 사신 2마리. 아, 일꾼 2마리 자르고요. 일꾼 2마리 자르고 빠져 나가지. 한 마리 죽고 한 명은 나갑니다. 이 비겁한 놈. 야, 전우가 죽었는데 같이 옆에서 죽어줘야지. 씹어먹을. 지 혼자 가가지고 훈장 달라. 의리가 있네요. 제가 오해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러면서 앞마당 쪽 건설 로봇 열심히 뽑아주고 있는 명지대제자 테란이고요. 안쪽에 병영을 추가해주고 있죠. 네, 앞마당 먹으면서 3병영 굉장히 클래식한 테란의 네, 앞마당 3병영 빌드. 생산창을 안 켰으니까 켜주고. 자, 9시 쪽에 수정탑을 다시 올려줍니다. 이블토스의 근성. 자, 아이 그냥 여러분들 웃으라고 한 소리야. 전우가 죽었는데 자기가 죽을 위기면 당연히 도망가서 살아남아야지. 같은 팀원들한테 소식을 전해야 되니까 어떤 상황인지. 맞지? 그냥 웃으라고 한 소리야. 맨날 영화 보면은 막 그러는 거 있잖아. 막 내 전우를 다 죽이고 나 혼자 살아남았다고 씹어먹을. 그런데 내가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 있겠냐? 막 이러면서 막 그딴 영화 존나 많잖아. 쓸데없는 거. 어? 정상적으로 살면 되지. 네. 자, 일단 예언자 들어갑니다. 뜬금 예언자였는데 미사일 포탑이 이미 건설이 되어 있고요. 예.
미사일 포탑 이미 건설잼. 자, 앞마당 쪽에 자, 마찬가지로 미사일 포탑이 건설되는 잼. 자, 옆쪽으로 돌아 들어가는 예언자. 여기는 또 무방비예요. 무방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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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빠져나가는 예언자고요. 자, 보겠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일단 네, 해병불검 진출인데, 야, 오늘 왜 이렇게 시청자가 팍팍 안 차냐 이거. 벌써 시간이 9시인데 이때쯤 되면 이제 시청자 스퍼트가 올라갈 때가 됐는데, 그쵸? 여러분들 빨리 그 아프리카 시청 이용자분들은 솔직히 맨날 이렇게 채팅 치면서 재밌게 방송 보는데 여러분들한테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되겠습니까? 그 아프리카 채팅창 중간쯤에 위쪽에 보면은 그 소셜 댓글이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페이스북 하시는 분들, 트위터 하시는 분들 저 소셜 댓글 로그인 하셔서 댓글 달아주시면 마초방송 자동으로 홍보가 돼요. 네, 여러분들의 너그러운 소셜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소셜 댓글. 뭐 모바일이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PC로 보시는 분들 소셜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간적으로. 자, 뭐 그리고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도 방송 공유하기가 가능해요. 네, 어플상에서 아마 가능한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러면서 올라가는 bionic 병력들 막기 위해서 프로토스는 어마무지한 광자포를 또 박아놨거든요, 지금. 자, 슈퍼 광자포잼, 본진 드랍잼. 자, 광자가 충전 넣을 준비 해야 됩니다, 지금. 3cm drop인 것 같은데, 이거. 3cm drop인데, 아, 갑자기 병력을 갖다 집어 던지더니. 자, 교전잼. 자, 역장을 칠 수가 없었고 파수기가 다 잡혔어요. 자, 역장을 칠 수가 없었고 파수기는 다 잡혔고 모선핵은 반대쪽에 광자가 충전 못 걸고 죽었죠. 개손해죠. 야, 이거 우짜면 좋노? 우짜면 좋노? 네, 망했습니다. GG. 네, 명지대제자 4연승까지 가져갑니다. 이야, 잘하네. 역시 다이아. 마스터와 종이 한 장 차이 나니까 확실히 실력이 남달라요. 어제 했던 bottom 연승전이랑은 사뭇 다른 그런 경기 양상이죠. 자, 바로 다음 경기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음 팟에 액티브라는 시청자분이 왜 캠을 안 키지 이 사람 웃기네. 아, 캠. 지금 메리아스 입고 방송하고 있어. 예, 스튜디오 옷 벗고 지금 메리아스만 입고 있어가지고. 아, 자꾸 메리아스만 입으니까 막 젖꼭지 튀어나오고 막 이러길래 잠깐 벗었어요. 아니, 캠을 꺼고 방송하려고 오늘.
DJ.